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를 찬송하는 다윗의 찬양시입니다. 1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하나님을 진실되게 찬양하는 자의 모습을 시적으로 표현한 말씀입니다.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그랬는데, 기다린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두미야, 침묵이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을 직역하면 시온에서 침묵의 찬송이 주께 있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조용히 침묵 가운데 저 마음속 깊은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찬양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다는 그런 뜻이지요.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서원이란 삶의 결단을 말합니다. 진실된 찬양이란 내면의 깊은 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속속들이 절감하고 체험하는 중에 주님 제 삶을 드립니다. 즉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임을 깨닫게 합니다. 찬송하면 떠오르는 말씀 중에 이사야 43장 21절 말씀이 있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바로 그런 찬송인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기대를 알기 때문에 다윗은 시편 33편에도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도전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 마땅히 그런 찬송, 마땅히 진실된 찬송, 마땅히 입술의 찬송과 삶이 하나가 되는 그런 찬송 드려야 된다는 말씀이죠. 그런데 마땅한 그 일이 우리 삶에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게 늘 문제입니다. 형식적이 되고 감상적이 되고 삶과 괴리가 생기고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고 마는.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먼저 그런 나를 돌아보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열납하실 만한 그런 그 본연의 찬송하는 자의 자리를 찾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2절에서 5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찬양이 형식적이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면 그 은혜와 풍성함에 저절로 찬양이 나오지만 경험하지 못하면 그저 구경하는 사람만 되고 말 뿐이지요. 무미건조해지는 것입니다. 이해를 할 수 없는 거죠. 왜 저렇게 찬양하지? 뭐가 그렇게 감격스럽다는 거지? 다윗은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이었습니다. 삶의 구석구석, 매사에, 모든 일, 모든 상황 속에서. 특별히 2절에서 5절 말씀 우리가 읽으셨는데 그 말씀에 보면 그가 경험했던 하나님에 대해서 네 가지로 표현하는 것을 보게 돼요. 2절에 보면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3절에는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 4절에는 예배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고 5절 넘어가서는 환난에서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한마디로 다윗은 삶의 전반에 있어서 구속자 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에게 기도드릴 분명한 대상이 있는 것처럼 복된 일이 없죠. 삶이 지치고 힘들고 피곤하면 진심을 털어놓고 위로를 주고받을 수 있는 친구 한 사람만 있어도 그 인생이 외롭지 않은 법인데, 하물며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헛되이 듣지도 않으시고 또 간구하는 바를 모두 응답하셔서 필요를 온전히 채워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죄 용서를 받을 수 있다는 것 또한 특권 중에 특권 아니겠어요? 본질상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의 그 주홍같이 붉은 죄들을 여러분 무엇으로 깨끗하게 할 수 있겠어요? 방법이 없습니다. 요즘 정치권에서도 서로 잘났다고 법대로 하자 이렇게 난리들인데, 여러분 진짜 법대로 하면 하나님께서 율법대로 우리를 대하시고 율법대로 우리를 처단하셨다면 오늘 이 세상에 살아남아 있을 사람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 땅에서만 그렇습니까? 영원히 꺼지지 않는 그 타는 불 속에서 자기 인생을 저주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사함 받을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시고 그 깨어진 언약 관계를 다 회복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영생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것 또한 대단한 영광이고 축복 아니겠어요? 이 새벽에 여러분이 우상 앞에 가서 또 고목나무 앞에 가서 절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상상만 해도 끔찍한 일 아니겠어요? 우리 권사님 예전에 그런 삶 사셨으니까 잘 아실 거 아니에요. 그죠? 얼마나 끔찍한 일이에요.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다는 것, 그것처럼 복되고 영광스러운 일이 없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런 하나님을 누구보다도 많이 경험했어요. 수많은 위기와 환난이 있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의 이런 구속의 은총을 경험하고 그 은총으로 그런 위기 가운데서 다 벗어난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런 진실된 찬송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뭘까요? 다윗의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구속자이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고요. 다윗에게 베풀어 주신 은총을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도 베풀어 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다만 깨닫는 사람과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만 있을 뿐이죠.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할지어다. 우리가 또한 중요한 또 잘 알고 있는 익숙한 말씀 아니겠어요? 설명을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맛보는 자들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맛보는 자들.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하고 맛볼 때, 그럴 때 우리 안에서 저 내면의 깊은 곳에서 진실된 찬양이 우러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세상 만물의 주권자이심을 고백하며 또한 찬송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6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우리 새벽 시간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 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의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분임을 아는 사람은 여러분 그 경이로움에 찬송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세상 만물 중에 한 가지라도 허투루 창조하신 것이 없습니다. 세계가 다 내 손 안에 있나니, 그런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은 세상 만물의 주관자시고요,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은 다 하나님의 계획 아래 이루어지는 것이지 우연이 결코 없습니다. 이맘때쯤이면 늘 폭우를 동반한 태풍으로 인해서 피해를 입는 분들이 생겨나는데 안타까운 일이지요. 한 해 농사한 거 다 망쳐버리고 집을 잃고 또 목숨까지도 잃고, 어떤 그런 단면만 보면 하나님이 왜 이 쓸데없는 태풍을 만드셨을까? 있어서는 안 될 것들도 이렇게 보여지지요. 그러나 그런 태풍으로 인해서요, 저 깊고 광활한 바다가 밑바닥까지 다 뒤집어지는 거예요. 새로운 산소가 그 안에 공급되고 바닷속 생물들이 건강하게 살게 되는 거란 말이죠. 그 혜택을 결국은 누가 받습니까? 오늘 우리가 받고 사는 거란 말이죠. 그게 하나님의 창조와 섭리의 신비입니다. 들에 핀 꽃 한 송이를 통해서 어떤 이는 살 소망을 얻게 되는 것이고, 땅속에 그 지렁이 한 마리를 통해서 땅이 기름져지고 그 땅에서 나는 소출을 먹으면서 우리가 사는 거란 말이죠. 그렇게 볼 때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와 또 섭리하시는 그 놀라운, 주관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는 정말 신비해요. 우리 인생사 또한 그렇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또 우리가 살면서 하루하루 우리 삶의 현장 가운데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사건들 또 사고들, 그게 지금 내 눈에는 좋아 보이건 좋아 보이지 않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이고, 하나님은 결국 그 모든 것들을 선으로 귀결시키시는 분이란 말씀입니다. 그렇게 한 단면이 아니라 큰 틀 안에서 보면 그 모든 하나님의 창조와 또 세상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의 신비가 깨달아지고 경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진실된 마음으로 찬송하지 않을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새벽에 그런 영적인 눈이 저와 여러분에게 열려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연하게 지나쳐왔던 모든 피조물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손길이 경험되어지고요, 역사를 또 세상의 모든 만물을 움직여 가시는 큰 틀 안에서의 하나님의 섬세하신 손길이 다 느껴지게 되기를. 그래서 저 깊은 내면에서 정말 진실된 찬양이 우러나오는 이 복된 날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11절에서 13절 말씀 보세요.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시우시니, 같이 또 읽어볼까요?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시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으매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모든 것이 주의 은택입니다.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그랬는데, 우리가 그동안에 걸어온 길, 또 앞으로 걸어야 할 모든 길은 내 길이 아니라 주님의 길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길은 어떤 길이에요? 기름방울이 떨어지는 복된 길이에요. 그걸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유명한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러므로 예수님을 따르는 자, 복된 길을 걸어가는 자는 하나님을 진심으로 찬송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를 시작하면서 내 영혼의 그 귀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고 찬송을 불렀는데 오늘 본문에 어쩌면 가장 적합한 찬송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하루 여러분이 그 찬송을 부르면서 함께 이 새벽에 묵상한 시편 또 65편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다윗의 쓴 심정으로 하나님을 진실되이 찬양하며 나아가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